지금 인천, 인천 가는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Is now approaching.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인천역입니다. 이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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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은 우리 열, 열, 열차, 열차의 마지막 역인 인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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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천. 계속해서 일 호선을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내리실 때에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코레일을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고객 여러분 안녕, 안녕하십니까? 우리 열차는 Auido, Auido 간 열차입니다. 통로, 연수, 원인재역입니다. 이번 역은 남동 인더스파크
워터파크역입니다. 내리실 문 오른쪽입니다.
이번 역은 오구호 인천논현역입니다. 소래포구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코레일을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는 판교 고속빠른 열차입니다. 이번 역은 원곤, Auido, 정왕, 신길, 온산, 안산, 초지, 초지역입니다. 이번 역은 모전, 중앙, 한대앞, 사리, 야곡, 어천, 오구천. 내리실 문 왼쪽 마지막 역인 고색역입니다. 인천 가는 급행열차로 이번 역은 오구천, 사리, 한대앞, 초지, 안산, Auido, 소래포구역입니다. 이번 역은 인천 논현, 원인재역입니다. 인천 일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다음의 정차역은 연수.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인천역입니다.